아, 얘야, 토마토 몇 개만 더 담자.
네, 아버님.
우리네 속정 깊은 어르신들은 작은 일도 지나치질 않습니다.
으싸, 이 정도면 될까? 더 담을까?
충분해요, 아버님.
어, 무슨 일 있으세요?
아, 세동에 에미코네가 애를 가졌다길래 토마토 좀 나눠주려고.
하물며 큰 경사를 그냥 지나칠 리가 없죠.
정말 좋아하겠는데요. 세동 전원주택으로 보내실 거죠? 제가 지나는 길에 전해드릴게요.
어머, 안 그래도 되는데. <laughs>
이웃의 일을 매일처럼 챙기는 모습에 집배원도 절로 동참하게 되었습니다. 하지만 일본이 고향인 에미코 생각은 달랐습니다.
어?
아, 새댁! 이제 왔어?
어?
<laughs> 아이, 그 집 물건 내가 대신 받아놨어. 다음에 다시 오겠다는데 번거롭게 뭘 그래, 응? 그치? <laughs>
아, 고맙습니다. 주세요.
아주 임산부가 무거운 물건 드는 거 아니야.
어머, 어, 아,
자자자, 얼른 들어가자고. 응? 가족보다 더 살갑게 구는 이웃이 그저 낯설기만 했고 가끔 허물없이 꾸중까지 할 땐 기분이 좋지 않았습니다.
또, 또, 어.
따뜻하게 입고 다니라니까. 아, 홀몸도 아닌 사람이 몸 차게 하면 어떡해.
네, 누구세요?
<laughs> 새댁, 견과류 멸치볶음을 했는데 생각나서 좀 갖고 왔어. 임산부한테 좋다니까 먹어. 자자자, 방금 만들어서 아주 맛있어.
아, 저 멸치 안 좋아하는데.
음, 싫어도 애 생각해서 먹어야지. <laughs> 먹어. 먹는 것마저 간섭을 하니 한숨이 절로 나올 수밖에요. 그러던 어느 날. 새댁, 새댁. 어? 아, 이제 새댁 집에 있어? 그릇 찾으러 왔는데. 어? 아니, 나가는 소리를 못 들었는데. 새댁, 바빠?
아, 아우, 배야.
어메, 아유, 이게 왜, 뭔 일이래?
아우, 배 아파.
새댁, 괜찮아? 아, 구구, 구급차, 구급차!
저, 보호자분하고는 연락되셨나요?
예, 병원으로 바로 간다고 했어요.
아, 예.
저 구급대원 양반, 산모 잘 좀 부탁해요.
아, 예, 걱정 마십시오. 자, 출발!
이웃집 아주머니의 신속한 처리로 에미코와 아이는 무사할 수 있었습니다.
아기 무사해서 다행이에요.
아, 당신한테 별일 없어서 더 다행이고.
아, 근데 가스불 안 끄고 나온 것 같은데 어쩌죠?
뭐? 어, 진짜?
잊었던 불이 집 태우고 있을까 걱정하며 들어섰던 부엌에서는 매캐한 연기 대신 맛깔나게 차려진 식탁이 에미코를 맞이했습니다. 왔어? 얼른 들어와. <laughs>
어, 아, 아, 아주머니.
병원 보내놓고 문 닫고 가려니까 가스 위에 밥솥이 홀랑 타고 있더라고. 어떻게 불만 끄고 가. 치우는 김에 집안일도 좀 해놨어. 괜찮지?
<laughs> 네.
그렇게나 귀찮았던 오지랖 속에 깊은 정이 숨어있음을 깨닫게 된 에미코는 불편한 이웃을 떠나보내고 따뜻한 가족을 얻었습니다.
어디 어디. 와, 맛있어요.
맛있지? 맛있지? 네.